오늘 본문 말씀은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바라고 하는 말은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름은 디매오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그냥 이름은 바디매오. 아버지의 이름을 그 가운데 붙여서 그냥 그대로 바디매오가 된 것이죠. 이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었습니다. 예전 말씀에는 맹인이라는 말을 쓰죠. 그러나 요즘은 시각장애인이라는 말을 또 보편적으로 사용합니다. 어쨌든 오늘 소경이라는 것이 성경에 나오는 단어이니까 소경이라는 말로 쓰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또 한 가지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구걸해서 사는 거지였다라는 것이죠. 자, 거지입니다. 소경입니다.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이 마을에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까? 못 보죠. 소경이니까. 무엇으로 들었어요? 귀로 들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우리 몸이 다 신체에 상호 보완작용을 하는데 한쪽이 장애가 생기면은 다른 쪽은 더 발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각장애인들이 뭐가 발달했을까요? 청각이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또 우리 이 촉각 있잖아요. 예, 우리가 손으로 만지는 이 촉각이 일반 사람들보다 이 시각장애인들이 상당히 발달해 있습니다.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 얼마큼 계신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뭐냐면 뭐예요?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우리 일반적인 대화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라 고함을 지르듯 소리를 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도와주기는커녕 아이고 저 눈 못 보는 사람, 저 거지, 예수님은 존귀한 사람인데 혹여 저런 사람이 예수님 곁에 있다가는 예수님이 봉변당하지 않을까, 또 저 사람이 또 헷가닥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염려 때문에 이 바디매오가 소리 지르는 것을 만류합니다. 자, 그러면 바디매오는 포기했을까요? 아니요. 사람들의 편견에 저 사람은 안 될 거야. 저 사람이 감히 예수님 앞에 쓸 수 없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뭔가 흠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온전하신 예수님 앞에 갈 수 없어 라고 하는 그 편견 어린 눈이 있었지만 이 바디매오는요, 예수님 만나야 되겠다는 생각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더 큰 소리를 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하면 소리 지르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오늘 예수님을 경험해야 되겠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변화되어야 되겠다. 그러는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거예요. 바디매오의 심정이 바로 그거예요. 너는 잠잠해. 너는 조용해. 그러나 나는 예수님 만나야 돼. 사람들은 만류했지만 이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그 열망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달려나가는 그런 심정으로 소리를 지르니까 누가 들었을까요? 예수님이 들으신 거예요. 예수님은요, 당신을 부르는 소리에 잠잠하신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영혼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예수님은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도 오셨지만 병들고 아프고 힘들고 연약한 사람, 아무도 돌보지 않는 사람, 소외된 사람, 이름조차 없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데 바디매오가 소리를 지르니까 예수님이 금방 반응을 하는 거예요. 누가 나를 불렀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그 사람 데리고 와 하는 거예요. 바디매오가 그 얘기를 듣고 자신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예수님 앞으로 달려나갔다 그랬어요. 여러분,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는 일반 사람들도 옷 두 벌을 가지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이 겉옷이 어떤 역할을 또 해야 되냐면은 잠잘 때 이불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의 지금 신분이 뭐예요? 거지, 빌어먹는 사람. 그러면 자기의 겉옷과 동시에 이불은 전재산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그거 주섬주섬 챙기고 입고 그게 아니라 그냥 벗어버리고 만나고 싶었던 그 예수님 앞으로 달려나갑니다. 왜요? 오늘 예수님이 물어보죠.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때때로 물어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무엇 해주세요? 무엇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오늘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마다 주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입을 열면, 기도하려고 자리에 앉으면 예수님이 마치 오늘 바디매오의 앞에 서 계신 것처럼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내가 필요한 것을 간구해야 되겠죠. 바디매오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여러분이 바디매오라면 예수님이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랬을 때, 네, 번호 6개만 알려주십시오. 인생 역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랬을까요?
아니요. 오늘 바디매오는 자신의 인생에 가장 장애스러운 장애물이 되었던 눈이 뜨기 원한다라고 말씀하셨겠죠. 자, 오늘 저는요, 이 마가복음 10장을 함께 읽었는데 오늘 배경을 알 필요가 있어요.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이 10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이라고 세 번이나 말씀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직전에 이 말씀을 하시는데 9장과 10장이 바로 그 장면인 거예요. 자, 이 9장과 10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따집니다. 예수님을 넘어뜨리려는 수많은 공격을 해요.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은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종교 지도자예요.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성경의 박사예요. 수십 년 동안 그 조상 때부터 하나님이라 그러면 껌뻑 죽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9장과 10장에 보면 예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에게서 믿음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한 부자가 예수님 앞에 찾아옵니다. 저는 무엇도 했고요, 이것도 했고요, 율법도 다 지켰고요, 정말 진리가 뭔지 무엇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결국에는 대화의 끝에 예수님이 제시한 것을 따르지 못하고 그 길로, 자기의 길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몇 명이었죠? 12명. 그 중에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예수님의 가장 수제자라고 말씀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이 바디매오의 사건 직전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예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싸우는 거예요. 뭐 때문에 싸우는지 아세요? 예수님이 분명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저 로마의 권력을 무너뜨리고 이제 왕의 자리에 오르는데 누가 영의정을 하고 누가 좌의정을 할 것인가. 이걸 가지고 싸우는 장면이 10장 오늘 바디매오 직전에 나오는 거예요. 자, 바디매오를 만난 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계획이었을까요? 맞습니다. 예수님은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종교 지도자들 아니야. 정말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질 만한 부자 청년 너도 아니야. 정말 내 곁에서 3년 동안 충성했던 3명 또 12명의 제자 너희도 찾아보기 힘들어. 오늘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무엇이 뜨게 했냐고 이제 여러분 한번 추측해 보세요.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셨을까요?
무엇이라고요? 오늘 믿음이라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선천적으로 또는 후천적으로 장애를 입은 사람이죠. 제가 공관복음 말씀을 보니까 이 본문이 다른 데는 써있지 않는데 공관복음에만 이렇게 써있어요. 다시 눈을 뜨기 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전에 봤다는 거 못 봤다는 거예요. 반소를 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날 때부터 그냥 눈이 안 보였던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건 때문에 후천적으로 장애를 입은 사람이다라고 공관복음에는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 나면서부터든지 후천적이든지 장애를 입었던 이 사람, 눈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쉽게 넘어져요. 할 수 없지만 어쨌든 한 집안의 가장이라고 했을 때 눈이 안 보이니까 나가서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비자발적인 백수가 된 거예요. 나가서 일을 하고 싶은데 제대로 된 직장을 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저 풀칠할 수 있을 만큼 구걸해서 사는 사람이 오늘 바디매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힘이 되기보다는 짐이 되는 사람이 이 바디매오였다라는 것이죠. 이 바디매오가 바로 이러한 시각장애인으로 말미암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지금 여기 보니까 눈이 안 보여서 그 시각장애인을 입으신 분은 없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시각장애인보다 더 심각한 게 뭡니까? 영혼의 시각장애인 소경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바디매오는 불쌍한 사람으로 그려지죠. 그래서 바디매오가 눈을 뜬 장면을 보면은 여러분 심청전에서 가장 통쾌한 장면이 뭡니까? 심청전에서 아버지 심봉사가 눈을 뜨는 장면 보면서 와, 야, 이거 정말 내 얘기 같다. 드라마틱하다. 그 카타르시스라고 하잖아요. 그냥 체증이 쫙 내려가면서 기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장면으로 이 성경을 읽었다면 반쪽으로 성경을 읽은 거예요. 여러분, 종교의 안경으로 지금 그렇게 심봉사가 눈을 뜬 것처럼 바디매오가 예수님 만나서 눈 떴다 그러면 반쪽짜리 우리는 성경을 읽은 거예요. 진짜 우리가 성경을 100% 이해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복음의 안경으로 이 장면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눈 못 보는 사람, 눈이 흐린 사람 고쳐주러 다니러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왜 예수님이 굳이 그 많은 사역들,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굳이 굳이 눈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를 찾아가셔서 눈을 뜨게 하셨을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그들이 영의 눈이 어떻게 돼요? 가려진 거예요. 부자예요, 청년이에요, 잘 나가요, 떵떵거려요, 전도유망해요. 누구도 두려울 게 없어요. 그런데 너는 눈은 멀쩡하지만 영혼이 가려졌구나. 가장 가까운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심지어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까지 걸겠다는 그 수제자들도 지금 뭐에 눈이 어두웠어요? 권력의 눈이 어두운 거예요. 세상의 자랑으로 영광으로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이 누군지 보지 못하는 그런 시각장애인으로 예수님을 보신 거예요. 그런데 진짜 앞을 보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 사람들은 경멸했어요. 외면했어요. 편견을 가졌어요. 그런데 그 사람 안에는 뭐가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나 예수님 만나면 난 눈 뜰 수 있어. 난 이 눈만 뜨면 주님을 따를 거야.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에 이렇게 됩니다. 그가 보게 되어 예수님을 길에서 따르니라. 할렐루야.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르는 사람, 사람들의 시각, 사람들의 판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가 더 중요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바디매오가 눈을 뜬 이유, 그것은 믿음이었어요. 그런데 이 믿음이 여러분, 그 마치 딱딱한 호두 안에 있는 호두 알처럼 가려져 있잖아요. 여러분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이마에 써놓고 다니진 않죠? 제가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여러분은. 바디매오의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누가 압니까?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떻게 나타났냐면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그 부르짖는 게 무엇이냐면 기도라는 거예요. 오늘 바디매오가 부르짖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그저 그 앞에 지나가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없으면 살 수 없어요. 예수님 아니면 나는 고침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 아니면 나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라고 부르짖어 부르짖을 때 그 믿음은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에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불의한 재판관이 그 과부의 그 어려움을 듣지 않고 편파적인 판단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억울한 과부는 어떡합니까? 하루 찾아갑니다. 말 안 들어요. 또 찾아갑니다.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 재판관이 이 사람이 내가 원한을 안 풀어주면은 매일 찾아오겠구나. 매일 부르짖겠구나. 나를 괴롭히겠구나 생각하면서 누가복음 18장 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의 간청을 듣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미루시겠느냐라고 하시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물며 저 불의한 재판관도 누구의 소리도 듣지 않는 저 대적 같은 사람도 찾아가면 부르짖으면 내 원한을 풀어달라고 매달리면 풀어주는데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이라면 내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도 눈 멀었잖아요. 우리도 지금 누군가에게 것을 구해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있잖아요. 하루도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우리 모두가 보이지 않는 장애를 또 결핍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누구도 알지 못해요. 내 깊은 곳에 숨겨진 눈물을. 내가 사람들이 봤을 때는 다 멀쩡해 보이고, 아이, 저 사람 정도면 정말 좋겠다. 아유, 저 정도만 봐도 정말 부러울 것이 없겠다. 여러분, 그 사람 가서 물어보세요. 자, 한 10분만 같이 얘기해 보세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정말 야, 그러고도 당신 살았습니까? 라고 하는 말이 그냥 흘러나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다 자기에게 하나 이상씩은 고민이 있고 아픔이 있고 장애가 있고 누구에게도 말 못할 마음의 깊은 곳에 숨겨진 창고가 있는데 그 창고는 누구도 모른다는 거예요.
주여.
오늘 이 바디매오는 예수님에게 자신에게 관심을 좀 가져달라고 최선을 다해서 부르짖으며 호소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 보면서 야, 저 사람 기도 잘한다. 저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예요. 아이고, 나는 기도도 못하고 그냥 떠듬떠듬이고 그냥 문장도 그렇고 기도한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덜덜덜덜 떨리고 그냥 앞이 하얘지면서 난 기도도 못해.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아멘.
바디매오가 했던 것은 미사여구가 아니었어요.
아멘.
부르짖는 거였어요. 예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잠잠해. 뭔 소리야, 나는 예수님 없으면 못 살아. 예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게 기도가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는 놀라운 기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락하고 편안한 장의자에서 기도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정말 갈급한 사람은요, 기도원에 가서 아무도 없는 그 골방에 가서 매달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에 정말 아무도 없는 예배당 오셔서 정말로 시간을 정해두고 기간을 정해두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시는 그 기도, 하나님이 정말 속히 들어주신다는 거죠. 또 때로는 내 문제가 너무 커서 한 끼든지 하루든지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는 기도. 여러분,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게 바로 금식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정말 부르짖는 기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저는 기도를 못해요. 우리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자 그러면 1분만 돼도 기도 내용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어떻게 기도할까요? 여러분, 기도가 처음부터 쉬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꾸준히 시간을 정해놓고 마음을 내가 하나님 앞에 결단을 하고 하루에 1분이라도 기도한다면요, 그 얼마간 지나면 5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루에 5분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훈련이 되면 하루에 10분으로 늘어나겠죠. 여러분, 이렇게 기도는 훈련하는 거예요. 꾸준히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의 영역을 주시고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것을 체험한다는 거예요. 성령도 이와 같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기도하는 것 같지만 내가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을 의지하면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쫙 입으면서 와, 이거 내가 기도하는 게 아닌데? 내가 왜 이 기도를 하고, 나는 이렇게 기도하려고 그러는데 성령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나는 오늘 한 10분만 기도해야지 했는데 시간을 보니까 1시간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이에요? 내 계획이에요? 아니요. 성령님이 그 사람을 강권적으로 오늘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아, 나는 그냥 오늘 그냥 이렇게 기도해야지 그랬는데 기도의 문을 딱 여는데 성령님께서 나에게 감동을 주시면 내가 막 눈물이 흘러내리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찬송을 부르는데 왜 이렇게 내가 마음이 뭉클하지? 기도하려고 하는데 그냥 와우, 그냥 내 이 강팍한 심령이 무너지면서 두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는데 내 계획 아니에요. 그건 성령님이 그 사람 안에 강력하게 바람을 일으키시는 거고 그 사람을 붙잡아 주셔서 이제 기도의 사람으로 일으켜주기 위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우리 여기 다 10년 이상, 20년, 30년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우리 손바닥 기도, 정말 난 기도의 기자도 몰라요. 이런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이 손가락 이렇게 한번 펴겠습니다. 우리 엄지가 하나님이죠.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를 받으시니까. 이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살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교회 온 것도 감사하고 내 옆에 누가 있는 것도 감사하고. 감사할 게 너무나 많아요. 또 뭡니까? 회개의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는 건 상한 심령인데 회개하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자, 회개합니다. 하나님, 제가 입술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행동으로 지은 죄, 누구를 미워했습니다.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나쁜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도와주세요. 간구라는 거예요. 간구. 여러분, 오늘 내가 일용할 양식을 구합니다. 하나님, 내 자녀들 오늘 또 중요한 시험을 봅니다. 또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습니다. 간구, 간청. 마지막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기도할 때 좋은 건 뭐냐면 기도 짝꿍을 이루는 거예요. 무엇을 해요? 기도 짝꿍. 여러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두 사람 또는 세 사람도 괜찮아요. 여러분, 나 한 달 동안 아니면 1년 동안 너랑 짝꿍하자. 기도 짝꿍하자. 그럼 어떻게 해요? 내 기도 제목 서로 나눠주고 카톡으로 서로 보내주고 나 뭐뭐 위해서 기도해줘. 그럼 그 사람하고는 기도 짝꿍이 돼가지고 서로 기도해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기도가 이루어지면 어떡합니까? 나 이거 기도 이루어졌어. 응답받았어. 너무 감사해. 여러분, 그렇게 한 사람은 쉽게 넘어지잖아요. 그러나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두세 사람이 함께하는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주님처럼 주님 앞에 정말 기도의 짝꿍도 올해 반드시 세우시기 바랍니다. 부부가 있다면 기도 짝꿍하기 너무 좋겠죠. 그렇죠? 가족이 있다면 가족이 하면 더 좋겠고, 또 친척 중에 믿음이 있는 사람, 또 그냥 좀 허물없는 친구, 반드시 여러분들 기도 짝꿍을 세우셔서 기도의 동역자로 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디매오는 자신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눈먼 거지 소경이 이제 기적을 체험한 복음 전도자로 변화되었습니다. 영적인 눈이 이제 뜨여서 세상의 염려와 자랑으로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 이 바디매오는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바디매오뿐만 아니겠죠. 열두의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 앞에 지나가실 때 그 옷자락이라도 붙잡았을 때 고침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전에 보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그 아버지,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아무도 고칠 수 없을 때 정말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 귀신을 쫓아내어 주셨죠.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에 성전 문 안에서 평생을 구걸하던 그 사람 베드로 요한이 지나갈 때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 때 은과 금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문제가 해결됐어요. 장애가 극복됐어요. 평생의 편견과 아무도 너는 걸을 수 없다라고 저주할 때 예수님 만나니 그 손에 그 발에 힘을 얻어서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뛰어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앉아 계지 마세요. 영적인 눈이 가려워서 한 걸음도 나갈 수 없는 그런 지지부진한 인생 살지 마세요. 오늘 주님 안에서 영적인 눈을 뜨시고 주님 앞에 달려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감사함으로 주님께 아뢰십시오. 주님 우리의 가운데 반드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